가겠습니다. 자, 이제 하루에 그 한 번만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갑시다. 아, 이제 귀마차리 한번 가겠습니다. 자, 자, 어, 이제 양기마예요, 상대는. 음, 좋습니다. 이, 잘 한번 둬보겠습니다. 자, 지금은 이쪽 제가 알기로는 이거 이제 안 쓰는 게 맞아 보이고요. 음, 포가 이제 넘고 발 빠르게. 어, 이 구기마가 이 좀 이 적당하지 않을까? 자, 자, 마까지 진출. 음, 그 이쪽 부위도 어, 그 초에 이제 권리로 이제 놔두고요. 어, 진행을 하겠습니다. 자, 이 밀면은 이제 어떻게 될까? 이 싸움이 이게 가능할까요, 제가? 그, 그 느낌인데요. 어, 이거 한번 이 두겠습니다. 이게 왜 이렇게 자꾸 이거 두고 싶지? 이 궁금한가요, 여러분들? 어, 이 변화가 이게 참 이 궁금합니다. 저는 이 때일은 이 전투인데요. 치고 이 마가 잡는다. 자, 이 상이 이제 나간다. 다시 빠지나요? 이게 상, 어, 이게 마가, 아, 이런 식으로 이제 두나요? 그렇죠? 어, 그런가요? 이게 양기마가 더 나은가요? 변화가? 어, 글쎄요. 이, 이러니까 또 차기를 한번 열고 싶기도 합니다, 지금. 열고. 야. 저, 이게 나오기가 좀 불편하죠, 이게. 이 잡히니까. 그렇습니다. 상이 나간다. 아, 그때 이제 그 상이 나오면 이제 별게 이제 없다. 이쪽 이제 말이 나가서 이 대를 하겠다. 포가 이제 넘는다, 지금. 포가 이렇게 넘으면은 이거 대응수 나와야겠죠? 이 못 칩니다. 어, 이게 차를 이제 거는 수가 있으니까. 한번 이 넘겠습니다. 이 넘으면은, 음, 이 대응수 이거 나와야죠? 이거 안 나오나? 이거 대응수 안 나와도 크게 문제가 없나요?
아, 대응수 이게 나오네요. 지금도 역시 뭐 이거 치기가 좀 불편할 겁니다, 상대는. 상이 나간다. 아, 이 대를 해버린다 그냥. 어, 대를 하면은 아, 제가 이게 그림이 이게 안 좋죠? 이 차가 나간다. 아, 차가 이제 나가면은 이제 어찌 될까, 여기서? 차가 나간다. 그때 이거 이제 잡는 수단이 존재합니까? 그냥 이렇게 살을 이렇게 올리는 정도로 이렇게 만족을 해야 되나? 자, 올린다. 그냥 이게 빠진다. 아, 좋습니다. 그 여기까지 한번 그 형태를 이제 잡아 가겠습니다. 저는 차가 이제 나갈까도 이제 생각을 했는데요. 어, 좀 이 무리수 같습니다, 이거는. 아, 이러고 이제 빠지겠다. 예, 넘고. 자, 이제는 뭐 이제 나갈 수도 있겠죠? 아, 이건 그 무슨 얘기입니까? 이 상이 이제 나온다는 얘기도 됩니다. 어, 그렇죠? 상이 나와서 이제 말을 겨냥하겠다, 이 그런 얘기인데, 그래도 이거 나간다. 자, 아, 이게 모아야 된다는 얘기인가 지금? 그렇죠? 이거 한번 이 모아야 할 것 같습니다. 이거 좀 이 대비를 좀 해야겠습니다. 자, 모으고 지금 타이밍 이렇게 빠지나요? 이 마가 이렇게 나간다 그러면은, 아니면은 이렇게 모은다. 이 두 가지입니다. 자, 이 나간다 아니면 이렇게 모은다. 이 나가면은 여기 오는 게 약간 이 거슬립니다. 아, 그래도 이게 한번 이 좀 답답하니까요. 한번 이게 나가겠습니다. 저는. 예, 나가고, 자, 자, 오면은 크게 뭐 이게 문제가 이 되나요? 이게 문제가 좀 있나요? 크게 뭐 이제 문제가 없어 보이고. 자, 이렇게 하고 뭐 이제 상대가 이제 안 들어온다. 그때 이렇게 모아, 모으고, 어, 이쪽을 뭐 이제 어떻게 해보겠다, 이 그런 얘기인가? 아하, 모은다. 여기 이제 온다.
글쎄요. 아, 이게 저 밀면은 이게 좀 다치죠. 그래서 지금 이 상이 나가는 수가 이게 적당하지 않을까요? 아, 이 나가면은 그 옵니다. 이, 이런 식으로 이제 쫓아내는 이제 방식이 있고요. 음, 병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는 그다지 뭐, 아, 이거는 이 옆으로 이제 가달라는 얘기죠. 저보고 갈 때 이 장군 친다. 자, 이 가장 이게 일감입니다 지금. 자, 밀고 이 다음 이제 수단이 이제 보이지가 않아요. 아, 그래서 이게 이 답이 아닐까 지금은? 이 장군 정도 뭐 치겠죠? 이러면은 이렇게 상이 나오나? 아, 상이 나올 수가 있겠네. 그렇죠. 아, 이거 잘 둔다. 야, 상이 나온 수가 있어. 친다, 이 잡는다, 이 잡고 지킨다. 이거 칠 수가 있나? 아, 장군 치고 이제 그 잡겠다 이거를. 야, 이거, 이거 어떻게 할까? 예, 깔, 깔끔하게 이거 하나 이거 내드릴까요? 아, 내드리고 이 수비를 좀 하겠다 그냥. 아, 이거 내, 내 줍시다 그냥. 자, 내드리겠다 이 그런 얘기죠 이거. 어, 치고 그때 뭐 이제 살을 이제 닦겠다 이 그런 얘기입니다. 어, 이거 치면은 이제 잡고. 아, 예, 살타님, 예, 어서 오시고요. 예. 어, 좀 늦었네요.
그렇습니다. 이 살을 이 단단 얘기고요. 그 여기까지 뭐 이제 맷집으로 이제 커버하겠다, 이 그런 얘기고. 좋습니다. 자, 차가 이제 빠져서 이제 고, 공격을 좀 하겠다. 음, 아, 차, 이, 잘 두십니다, 상대가. 자, 차가 이제 빠진다. 상이 온다. 민다. 밀어서 이 전투를 하겠다, 그냥. 아, 밀까? 밀어버리자, 그냥. 이 상이 이렇게 나오나요? 이 자리 오나? 이 자리 오면 이렇게 밀면은, 음. 자, 이 초입장에서 아무래도 좀 이거 나올 것 같습니다. 어, 기상이. 아닌가? 아, 예상이 좀 빗나갔네요. 그냥 이거 한번 이 밀겠습니다. 아, 밀자. 이 먼저 이거 안 취할 것 같고. 아, 칩니까 이거를? 아, 이게 먼저 이게 안 치는 게 이게 맞아 보이는데, 제가 볼 때는. 글쎄. 그 이러면요, 어, 초가 좀 약점이 좀 생겼습니다. 이러면은 이거 잡고 이게 상이 이게 이 자리 이제 온다. 그럼 여기 한번 이 달라 하면은 잡고 이 잡는, 잡는 수가 그 느낌이 이수인데요, 지금. 이러면은 이거 어떻게 두나요? 이 상이 나오나요? 아, 이 제가 볼 때는요, 아, 이게 이 초가 이게 먼저 치는 수가 좀 이 좋은 수로 이제 안 보인다. 그렇습니다. 이거 침으로 해서요, 어, 장군 이제 못 치지만 이거 상을 잡는 수가 좀 존재를 하죠. 뒷수가 이게 안 좋은가 내가?
이거, 이거 한번 치겠습니다. 그래도. 아, 이 승부 한번 내자. 음. 자, 이거 친다. 자, 이거 친다. 여기서, 아, 이게 상이 이제 이 자리를 이제 온다. 아, 그 수가 있나? 이렇게 또 둘 수가 있겠네. 그렇다면은요, 어, 이거 이렇게 밀면은, 이거 칩니까? 아, 이 치는 수가 또 있네. 저기 무릴 수도 있나? 자, 그렇다면은, 어, 이렇게 포가 이렇게 넘으면은, 어, 이거 어떻게 둘까?
십 초 남았습니다.
어, 십 초가 남았나 벌써? 어, 그러면은, 어, 이런 식으로 한번 둘까요? 어, 이 다른 거 좀 이 마음에 들지가 않습니다. 아무리 봐도. 이 수가 가장 이 낫지 않을까, 지금? 자, 이건 뭐 이제 가볍게 이제 보겠다. 이거 못 잡죠? 이 차가 이 떨어집니다. 이거 잡으면은. 아, 이게 가장 이 좋아 보입니다. 어, 지금 두고 봐도 이 잘 뒀다 이 그런 느낌이 들어요.
십 초 남았습니다.
자, 연장 하나요? 어, 연장하시고. 좋습니다. 자, 이, <clears throat> 이 어려운 장면이죠? 이 궁이 빠졌을 때요. 아, 이게 차로 이제 잡기가 좀 불편한 게 좀 있습니다, 제가. 자, 이 면포가 이제 이거 잡을 때 이거 칠 수가 없어요. 이게 포가 있어가지고. 자, 이 그런 것 좀 봐야 되는데, 아, 참, 이 어려워요. 그, 좀 이 부담감이 이게 잡긴 잡아야 되는데, 이 포로 이거 잡아야 되지 않을까, 그때는? 아, 빠집니까?
그렇죠. 이거 잡기가, 이 차로 이게 잡기가 좀 이 불편합니다, 제가. 그래서 이거, 어, 이 포로 이게 잡는 게 맞지 않을까? 아, 이 반발이 좀 예상됩니다. 이 차가 이 잡으면은, 어, 이 반발이 좀 나오죠, 상대가. 그렇죠. 이렇게 갈 때. 어, 제가 이제 노리는 게 이수인데요. 아, 이거 이제 갔을 때 이제 어떻게 할까? 아, 이게 참 궁금한데. 자, 이거 열었다. 이제 어떻게 할까, 상대가?
십 초 남았습니다.
자, 이거 과연 이거 이 잡을 수 있느냐, 이 그런 얘기죠. 아, 그냥 이거 가볍게 이제 한번 받고 이거는. 아, 예, 알겠습니다. 이따가 그렇습니다. 예, 사십육 수 그 이제 복귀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예. 아, 이걸 잡습니까? 이게 그 제 생각에는 이거 못 잡을 것 같은데 이 차장군에 곤란하지 않을까요? 그 이 장군이 또 있죠, 여기서. 그 상대는요, 어, 이 장군을 이거 못 칩니다. 이게 마가 있어가지고. 그 이 자리 가면은 이게 어떻게 하려고. 자, 지금 장군 치면은, 어, 이게 마나 이제 차가 이제 막는 방식이 있고, 이렇게 갈 때요. 이러면은 그 마가 이 희생을 해야 되거든요. 그렇죠? 잡을 때 이 포가 걸리고 이제 다시 이제 가면은, 어, 잘 뒀습니다. 자, 이거 이 복귀 한번 해드리.